같던데? 그러니까 활용해서 그 암살자는 잠입이 안 눌려요. 잠입을 조건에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하루 왼종일 또 근접이 안 돼. 근데 여기 보면은 활용, 활용 치고 누, 활용 치고 들어가면 이 세 개, 세 개 캐릭은 개편을 해줬단 말이야. 보면은 봐봐, 전진하도록 변경, 제자리 변경, 먹구름 위치 변경이야. 근데 암살은 변경이 없어. 봐봐. 아니, 할 수 있으면서 안 한 거니까 화가 난다는 거야, 결국에는 우리는. 이거 고칠 수 있잖아. 아, 그러니까 이것부터 하자고, 이것부터. 우리 지금 뭐 던전이고 나발이고 이거 밑에 거부터 좀 하자고. 버그 걸린 것들 좀 풀자고. 어? 뭐 지금 개편이고 나발이고 지금 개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 지금 이거 뉴비들 숙제 열심히 다 해놨더니만 솔피에스타 도루묵 만들어놨더구만. 보니까. 뭐야 이게. <laughs> 여기 없어졌어. 여기 더 생겼어. 그렇다고 우리한테 뭐 보상이 들어오냐? 최고 등급이라서 들어오는 것도 없어. 뭐야 이게. <laughs> 알잘, 알잘 딸깍센이 없어 보니까. 이거 구-, 이거 버스 안 타도 됐었어. 이렇게 애초에 이렇게 풀 꺾으면은 사람들이 와 되게 야 이것도 심지어 날짜 늘, 늘었어. 날짜가 늘었어 지금. 원래 이십, 내가 영상 찍었을 때가 이십, 뭐야, 십이 년, 아니, 십이월 이십구일이었는데 지금 두 달이, 아, 뭐야, 이 주가 늘었어. 이러면은 탄 사람이 바보가 된 거야. 남지 않아, 퀘스트가. 또 뭐 직변 팔아요? 아유, 미친놈들, 진짜. 아유, 정신 나간 짓거리를 계속하고 앉아있네, 진짜. 아, 그래. 이게, 이게 딱 그거지. 이게 딱 그 무슨 느낌이냐면은, 그, 그 뭐냐, 사람 좀 있었을 때 그 사람들 뭐냐, 지갑을 턴다는 느낌으로 하는 그때 그 느낌이에요. 이벤트 시작. 일단 처음부터 볼게요, 그냥. 보면은, 뭐, 진 무기부터 업그레이드가 가, 뭐냐, 진 단화 무기, 천군 무기 승계 가능? 그러면은, 뭐, 단화 단가에는 뭐, 천군 들기 전까지는 뭐, 들고 있는 게 맞겠죠? 그러고 뭐, 반지, 뭔다. 당연히 나왔다고 했었던 거고, 귀걸이 또 나온다고 했었고, 뭐, 장갑이랑 뭐, 진품, 이거는 나랑은 상관없는 거고, 이거까지. 그다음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신공패 친구인데, 이 신공패가 진화 옛날처럼 그 H 등급까지 진화하면 만들 수 있게끔 해놨고, 어. 그다음에 뭐 날개, 방패, 시험에도 나 버리고, 어. 그러니까 무기는 완전 정복 일 단계. 이게 삼백 판인가? 전에는 삼백 판에서 이걸 더럽게 많이 먹었는데 바꿨나? 어, 백 판으로 바꿨나?
완전 정, 완전 정복이잖아. 정복이 아니고 완전 정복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완전 정복이면 이거네? 삼십 바퀴 도는 거? 그럼 팔 단계를 삼십 번 돌아야 된다는 소리네? 악세는 업적 없이 살 수 있다고요? 버그겠죠? 다시 돌리지 않을까? 지금까지 업적 없이 뭐 산 건 없었어요. 그러고 나서 인장. 내가 어디까지 봤지? 어, 맞네. 완전 정복 일 차. 무기랑 천군이 팔 단계 삼십 바퀴니까 맞네. 어. 하고 지동. 이거는 이것도 나랑은 상관없지. 전설 등기 무기랑 이거는 또, 이, 또 이벤트 변환식이 일월 일일까지네. 돈 주고 사라는 거네. 음, 잠깐만. 혹시 광장이 그대로 있나? 영웅 영웅 등급으로 내려간 거 아니야? 어, 내려갔네. 사, 이제 계속 하실 거면 사야겠죠? 지금, 아우씨. 왜 배경 바꿀 때마다 이렇게 눈이 아프냐? 어, 내려갔네. 내운석, 화운석. 토운석은 어디 갔어? 음, 잠깐만. 토운석은 어디 갔대? 왜 두 개밖에 없어? 왜 토운석이 어디 갔냐? 왜, 왜 글만 있고 왜 토운석은... 야, 그러면은 던전이 세 개 나온다는 건가? 네 개만 오성 만들까요? 자, 간단하게 생각을 할게요. 그냥 네 개를 오성을 만드는 것보다 그 윗단계를 먼저 만드는 게 맞아요. 자, 제 거 보시면은 이게 부캐잖아요. 자, 보세요. 저는 합성해서 만들었어요. 이게 부캐인데 금강석 빼고 나머지는 다 한, 뭐냐, 안 샀어요. 자, 사성이랑 사성이랑 합치는 거는 육백 개밖에 안 된단 말이야. 삼백 개인가? 사성, 사성 합치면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. 문제는 오성에서 오성이랑 오성 합치는 게 말이 안 돼서 그런 거지. 참, 봐, 봐, 잠깐 볼게요. 황강옥 보면은 이거 오성 만드는데 사백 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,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얘들이 랜덤으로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. 확률적으로. 확률적으로 일주일, 일주일에 세 개씩 줘요. 아니지, 뭐 포화랑까지 끼면은 뭐 열, 열대 개 나온다고 쳐요. 그러면은 사, 삼성만, 삼성이 나온 건 전부 다 갈아서 수보결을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사성을 들고 있는 사람, 사람들은 사성끼리만 사백 개 모아가지고 오성 만들면 되고, 오성이 문제인 거야. 오성부터는 천 개씩 들어요. 오성부터는 어, 좀 많이, 뭐야, 두 배 넘게 들죠? 육성 만드는데? 천 개 들어가죠. 그러니까는 낮은 거를, 낮은 거를 마-, 만드는 게 아니고, 금강석 기준으로 금강석을 계속 올리는 거예요. 개수가 너무 미쳐가지고.
천오백 개. 심지어 이 친구들이 육성을 또 만들어야 돼. 그러니까 하나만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. 수옥은. 수옥 같은 경우는 한 옵션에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. 제일 좋은 거는 금강석이고. 그러니까 얘는 시즌을 좀 낮게, 뭐야, 늦게 해서 산 거고, 이제 제 본캐 같은 경우는 좀, 어, 좀 분산 투자를 하긴 했는데, 애초에 그냥 저는 육성 바라보고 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앞에 네 개는 지금 육성이고 나머지는 오성이잖아요. 그냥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좀, 좀 볼게요. 하고, 그다음에 강화 시스템은 잘 만든 것 같은데 모르겠다. 이건 잘 만든 건지 안 만든 건지. 난 하루 왼종일 퍼석 만들 것 같은데. 그래, 뭐, 뭐 하나라도 만든 게 어디야. 그렇고 뭐 의협단 주화, 뭐 날개, 인장, 뭐 나올 건 그대로 다 나왔고, 제가 말했던 그 수호석도 새로 나온 것 같고, 수옥도 성장 패스권 같이 나왔고, 그 다음에 뭐 안, 내가 말한 것 중에 안 나온 거 있나? 어, 배낭, 배낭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나왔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소울 플러스 주화가 안 나온 것 같고, 말고 진해 수호석 나왔고, 그 다음에 다다음, 다다음 주, 그러니까 이월달? 일월 말에서 이월달에 이제 그 석혼 나올 거고. 어. 아, 게임하기 힘들지 이러면. 어. 무슨 뭐 올리는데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 이딴 식으로 게임하는데 하기 싫지. 그다음에 이건, 이게 좀 궁금하긴 하네. 실용공상? 실용공상 이 친구가 좀 궁금하긴 해. 얘가 여기 있었나? 도첩이가? 아니 근데 애초에 좀 그런 거는 이 두 친구는 너무 좀 미치긴 했어, 딜이. 예. 근데 그 와중에도 아직 있구만. 예. 아, 아무리 하향해도 진군과 유지 중에는 피해율을 이건 얘들이 못 버리겠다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는 악사는 요것만 유지할 줄 알면 되는 거야. 악사는 아무리 하향 때려도 보호막 유지만 할 줄 아는 사람만 있으면은 필요 없다 이거야. 피만 안 달면 돼요. 예. 간단하게 피만 안 달면 돼. 이거 앞에 있는 다섯 개 이거 씹어 먹을 거야 아마 이게. 음, 뭐 그럴 근데 애초에 애초에 저는 약한 캐릭터를 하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세고 얼마나 약한지 감, 감이 안 잡히긴 해. 그냥 내가 손 댔을 때 그냥 셌었어. 천공 조각은 뭐야? 어, 이렇게 만들어놨구나. 조각이 퀘스트에서 나오나 보네. 지금 진무기가 있나 그러면? 그지, 없지. 내가 봤을 땐 이거 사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? 야, 시간, 시간 싸움이네. 결국엔.
야, 진짜 게임하기 싫게 만들어놨다 이번 시즌은. 야, 팔 수 있는 게 있네? 오, 요거는 그러면은 거기서 랜덤 상자는 안 나오는 건가? 아, 대전기라서 그런 건가? 봉인된 란의 대전기. 치명 피해 이백밖에 차이 안 나지 않나? 굳이 써야 돼? 나는 이건 별로, 별로 감흥 없, 없는데? 음, 이걸 살 필요가 없이 이걸 사게끔 만들어놨네? 이렇게? 얘가 끝이야? 도처비가 저기 있었나? 음, 지금 뭐 상시 판매라면 지금 뭐 저거죠? 그 직변, 직변이 나왔다는 거는, 그러니까 직변 나왔다는 거는 이거, 이거 직변 나왔다? 이거 그냥 클래스 조절, 클래스 조절 넣겠다. 이건데 뭐 있나? 이거 직변이 나오면 항상 클래스 조정이 있었어. 클래스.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직변하면 어는 거 또 하나 오피 넣겠다. 결국에는 오피 캐릭터가 넣겠다. 오피 캐릭터가 나온다. 이거지. 또 하나의 오피 캐릭터가 나오겠지 뭐. 그러니까 도처비가 아니야? 어디 갔냐? 좀 많이 개편이 됐는데 결국에는 요거 밑에 있는 협객 랭킹은 지금 무시당한 거 아니야? 이거는 없는데 왜 자꾸 넣는 거야? 협객 랭킹 있나? 아예 고장난 거 같은데. 이게 왜 있는 거야? 그럼 협객 랭킹은? 다 천삼백이네. 뭐 버그인가 보네. 이것도 점수 안, 안 고쳤고. 음...
Holding on to what I know, to everything I've learned, what is real.